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루민입니다. 제가 오늘은 미미박스에서 World Beauty Club 이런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 행사 가기 전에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원래 너무 daily로 가면은 다른 뷰티 크리에이터들에게 꿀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메이크업도 해보고 머리도 하고 옷도 입고 그리고 왔습니다. 그럼 여러분 제가 준비하는 과정 속으로 한번 같이 가서 구경해봅시다. 먼저 렌즈를 낄 건데요. 갈색깔로 된 렌즈를 착용할 거예요. 네, 대충 렌즈를 꼈습니다. 그리고 바로 토너로 피부 케어를 정돈을 먼저 해줄게요. 겨울철에는 각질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pimple 패드로 각질을 정리해줘야 돼요. 손에 각질이 요새 많이 껴서 그 다음에는 앰플을 발라줄 건데요. 앰플은 미샤 타임 레볼루션 라이트 리페어 보랏빛 앰플입니다. 다음에는 크림을 발라줄게요. 크림은 아벤느 트릭세라 로션입니다. 요만치 짜서 양을 조절해서 발라줍니다. 충분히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세요. 그 다음에 저는 모공 베이스부터 먼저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모공 프라이머는 나스 스무드 앤 프로텍트 사용할게요. 콩알만큼 짠 다음에 코, 볼, 그리고 여분은 수염 부분에도 발라줍니다. 제가 이게 지금 시간이 저녁이어서 선크림은 안 바르는 건데 원래는 이 전 단계에 선크림을 먼저 발라주거나 아니면 다음 단계에 선크림을 발라주면 좋아요. 이렇게 피부에 골고루 모공 프라이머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 보여주는 제품인데요. RMK 메이크업 베이스예요. 원래 제가 썼을 때는 이렇게 생기진 않았었는데 이게 리뉴얼 되면서 조금 용기도 바뀌었어요. 지금 처음 뜯어보는 건데 근데 뭐 제형이 바뀌거나 뭐가 따로 바뀌진 않은 것 같아요. 옛날에 사용했던 거랑 제형이나 그런 부분은 동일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두 번 정도 펌핑해 준 다음에 양을 볼 부분에 이렇게 덜어줍니다. 그리고 발라주세요. 베이스 제품이 피부결을 맨들맨들하게 해주면서 깐달걀처럼 보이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또 수분감도 많기 때문에 건성분들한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 겨울철에 사용할 때 진짜 좋은 베이스예요.
다음에는 컨실러부터 해줄 건데요. 컨실러는 맥 몇 번 브러쉬지 이게? 135번 브러쉬를 사용해서 맥 팔레트를 이용하겠습니다. 이게 contour 팔레트잖아요. 제가 저번에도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콩나물 색깔은 당연히 붉은 피부 부분에 사용하고 연어 색깔은 눈 밑 다크서클 부분에 사용하면 좋고요. 그리고 위에는 적당량 contouring 주고 싶은데 사용해도 되고, 그리고 컨실러 하고 싶은 부분에 사용하셔도 됩니다. 먼저 연어 색깔 부분을 눈 밑에 발라줄게요. 물먹은 퍼프를 이용해서 두드려줍니다. 이렇게 correcting만 해도 다크서클의 차이가 이만큼 나요. 이렇게 해서 한번 다크서클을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다른 이 콩나물 색깔 부분을 이용해서 코 옆 붉은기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볼 부분에도 한번 컬러 correcting을 해줄게요. 제가 살짝 안면 홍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만 바른 다음에 퍼프를 이용해서 밀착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붉은 피부도 다 가려주고요. 여기 위에 부분의 색상을 이용해서 입술, 그리고 턱, 수염 부분까지 완벽하게 커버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수염 부분이랑 입술 그 색소 침착된 부분까지 다 커버가 될 수 있어요. 다음에는 제가 처음 사용하는 방법인데, 여기서 제일 어두운 부분 색상을 이용해서 외곽에 contouring을 넣어줍니다. 얼굴 외곽에 contouring까지 넣어주고 밀착시켜줄게요. 밀착시킬 때는 이렇게 콩콩콩 두드려줘야지 그 색깔이 남아요. 누르고 밀면 그냥 지워져 버리거든요. 그 점 유의해 주시면서 터치해주세요. 그리고 너무 진한 부분이다 싶으면 살짝살짝 밀어주면 닦여 나가기 때문에 적당히 블렌딩을 해줍니다. 너무 여기까지 넘어오면은 낯빛 자체가 다 어두워지니까 그 점 잘 유의하면서 블렌딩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contouring까지 됐고 이제 파운데이션이 들어갈 건데요. 파운데이션은 지속력이 좋은 올아워 파운데이션 사용할게요. 색상은 B35 색상이고요. 마구 흔들어줍니다. 손 위에서 펌핑을 두 번 정도 해줍니다. 브러쉬가 또 세척한 거여서 많이 먹을 거예요, 브러쉬에서.
아까 저희가 contouring 한 부분이랑 잘 이어질 수 있도록 그 부분을 살짝 넘을 정도만 발라주세요. 이것도 그렇게 밝진 않아서 중앙 부분에 하이라이터 줄 정도의 밝은 파운데이션을 한 번 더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살짝 블렌딩이 잘 되게 들어갔을 거예요. 보면 여기 contour 넣은 부분이랑 파운데이션 바른 부분이랑 경계가 별로 없죠. 이런 식으로 contouring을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요. 중앙 부분에 조금 더 밝은 파운데이션을 이용해서 얼굴을 밝혀줄 건데요. 그 전에 조금 더 지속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여기 어반디케이 픽서를 이용해서 한번 픽싱을 해줄게요. 살짝 말려준 다음에 퍼프로 눌러줍니다. 이렇게 밀착을 시켜주고요. 조금 더 밝은 파운데이션이 구찌 파운데이션을 이용할 거예요. 구찌 페이스 세틴 매트 파운데이션입니다. 이거 50번 색상이에요. 조금만 짜가지고 아까 전에 사용했던 브러쉬에 살짝 묻혀줍니다. 진짜 매트하기 때문에 빨리 발라야 돼요. 이렇게 앞에 부분, 코 부분, 이마 부분까지 살짝 발라줍니다. 인중도 발라주고요. 또 여기 위에 부분에도 살짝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잘 블렌딩 해줘요. 행사가 한 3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정도는 피부가 잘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베이스에 공을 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피부를 완벽하게 커버를 해줍니다. 다음에는 파우더를 사용할 건데요. 파우더는 로라 메르시에 스킨 피니싱 파우더를 사용할 거예요. 브러쉬에 충분히 돌돌돌 돌려줍니다. 꽁에 양을 조절합니다. 다음엔 눈썹부터 할 건데요. 눈썹은 에뛰드 하우스 잉크핏 컬러 브로우 1호 다크 브라운 색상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앞에 부분이 솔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중간 부분부터 이렇게 터치를 한 다음에 양이 줄었을 때 그라데이션을 해주는 식으로 그리는 게 좋아요. 브로우 마스카라도 같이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빠르고 지속력 좋은 눈썹을 만들 수 있어요. 뒤에 스크럽 브러쉬로 풀어주면서 눈썹을 양쪽을 그려주고 스크럽 브러쉬를 열심히 펴줍니다. 그러면 이거는 브로우 마스카라도 필요 없이 눈썹을 한 번에 끝낼 수 있어요. 살짝 좀 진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실제로 보면 막 엄청 진한 건 아닌데 어차피 앞머리 내릴 거라서. 다음에는 아이섀도우를 들어갈 건데요. 제가 이렇게 아이섀도우를 진하게 하고 다니는 건 별로 안 좋아하지만 오늘은 크리에이터들을 만나기 때문에 아이섀도우가 조금 진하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에뛰드하우스 블렌드 포 아이즈 1호 드라이 로즈 색상인데요. 이 색상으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 콩콩콩콩 묻혀서 양 조절한 다음에, 왜냐면 제가 오늘은 살짝 붉은기가 있어도 돼요. 옷을 완전 다 블랙으로 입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 원래는 브로우 키트로 사용하는 색상이에요. 근데 이것도 아이섀도우로 사용하면 좋더라고요. 이 어두운 색상을 이용해서 안쪽에 조금 깊은 음영을 넣을 거예요. 애쉬 색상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섀도우를 해줄 겁니다. 많이 티는 안 나는데 한 이 정도만 섀도우를 넣어줄 겁니다. 너무 진하지 않게. 더샘 에코솔 파워프루프 극슬림 라이너 2호 사용할게요. 엄청 얇고 점막 정도 채워주는 정도만 그려줍니다. 마무리는 면봉 갖고 삐져나온 부분을 지워줘요. 이 정도만 그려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속눈썹 사이도 잘 채워줍니다. 언더는 라이너로 딱히 그리지 않고 섀도우로 풀어주는 정도만 하겠습니다. 살짝 라이너를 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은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뷰러를 한번 가볍게 찝을게요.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이 마쳤습니다. 그럼 다음 입술은 에스쁘아 벨벳 드로우 립 펜슬 로즈 캔디 색상을 이용할 거예요.
오늘은 헐, 라인 잘못 넘어갔다. 그라데이션 안되고 풀로 발라줬다. 이럴 땐 면봉! 살짝 입술 라인을 뭉개주세요. 이렇게 입술까지 완성! 제가 원래 블러셔를 안 하기 때문에 블러셔는 안 하고 머리를 조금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다가 무스탕, 검정색깔 무스탕 점퍼 하나 입고 갈 생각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머리하고 옷 겉옷까지 입고 다시 올게요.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옷도 입고 메이크업도 다 완성돼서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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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하게 입고 갈 건데, 오늘 미미박스에서 하는 World 뷰티 클럽이라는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크리에이터들도 오시고 그 다음에 유명하신 씨님이 오셔가지고 뭐 Q&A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씨님도 실제로 뵙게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 일상을 같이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인스타그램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제 인스타그램 주소는 정보란에도 있고요. 그리고 밑에 더보기란에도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더 좋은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